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 일월 이십구일 어, 지금 한 시쯤 됐는데요. 어, 핸드폰의 그 온도가 지금 영하 사 도, 오늘 아침에는 뭐 한 십 도까지 내려갔죠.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갔고, 지금 그 그늘진 곳에 있는 게 한 사 도, 삼 도, 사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삼 도 정도 가리키는 것 같은데요. 음, 이런 추위가 계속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 며칠 따뜻했다 또 며칠 또 추운 날이 있을 겁니다. 아직 이제 뭐 입춘 되려면 아직 며칠 남았지만은, 어, 입춘이 지나서도 삼월달, 사월달까지 꽃샘 추위가 계속 있기 때문에, 어, 오늘은, 오늘 영상 내용은 제가 그 물도 이제 사양기에다 물도 좀 틀어줬지만은, 음, 지금 이제 그 전기가온, 저희들은 요 약 한 오십 한 세 통 정도 되는데, 여기에 지금 이제 전기가온이 작년에도 전기가온 조금 살짝 했습니다. 여기에 간접 가온이죠. 저희들은 그 벌통마다 가온을 하진 않고요. 예, 벌통 뒤에다가 전선을 두 개 넣어 가지고 지금 했는데, 온수가 좋다, 전기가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온수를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, 전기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간간히 봤습니다. 저희들은 이제 일단 온수로 지금 하는 것보다는 전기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전기로 가지고 살짝 넣었는데, 기온이 지금 잠깐 보시면은, 자, 요거 이제 두 가지 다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저 전기 그 컨트롤 박스는 음, 전체 온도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냥 일반 온도계죠. 이렇게 센서를 가지고 이제 같이 묶어 가지고 똑같은 조건에 지금 뭉쳐 놨는데, 왼쪽에 그 센서 지금 깜빡깜빡, 원래는 이제 전기에 도르면 깜빡거리는데 지금은 십이 도, 십이 도에다가 이제 세팅을 돼 있기 때문에 얘들 십이 도 정도 올라가면 이제 꺼지는 걸로 돼 있죠. 그래서 이제 십이 도지만은 정상적인 온도는 한 삼 도, 영상 삼 점 사 도 정도 되거든요. 지금도 이제 온도가 조금 내려간다. 아까 사 도 정도까지 올라갔었었는데, 그러면 이제 벌통 뒤에 온도가 이제 한 사 도 정도, 영상 사 도 정도 된다는 이야기죠. 영하권으로만 막 안 내려가도 도움을 좀 많이 받지 않겠나 싶고요. 너무 뜨끈뜨끈한 거는 또, 또 해가 되기 때문에 조금 살짝만 간접으로 도움만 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영하권으로만 심하게 떨어지지 않게끔만 해주는 거죠. 사실 뒤에다 손을 넣어보면은 전기가 들어올 때는 좀 훈훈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그 정도만 도움을 받아도 되고요. 벌통과 벌통 사이에는 바람이 통하지 않게끔 저번에 이제 겨울 외, 그 외부 포장할 때 다 넣었죠. 벌통과 벌통 사이에는 천으로 가지고 막아서 이제 바람이 안 들어가게 해놨고, 뒤에 전선을 들어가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벌통 뒷모습인데요. 전선이 작년에 한 선 가지고 해보니까 전기를 그 기본적으로 온도를 그렇게 많이 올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두 선 정도 하고 나니까 아주 아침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는 반면에 낮 기온이 올라가면 이제 꺼집니다, 이게. 그래서 한참 많이 들어올 때는 돌, 벌통도 이렇게 만지면 좀 뜨뜻할 정도니까 이게 경비 차원에서는 좀 많이 저렴하죠. 그리고 이제 센서는 뭐 요렇게 좀 위에다가 두 개 묶어 가지고 바로 이제 그 전선 위에다 하면 전기가 많이, 온도가 많이 그 상승이 될 것 같은데, 전체 안에 온도를 그냥 보기 위해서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 왼쪽 거 오른쪽 게 그 일반 저 컨트롤 박스하고 온도계하고 같이 묶어 놨죠. 이렇게 해서 겨울을 날 겁니다. 꽃샘추위에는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고요. 당연히 이제 계절이 올라가면서 온도는 조금씩 내려야 됩니다. 계속 이 온도로 가지고 가게 되면은 벌들이 많이 퍼지게 되고, 그게 기술인 것 같아요. 적당한 시기에 대해서 온도를 좀 낮춰줘야 되는 거. 자, 이렇게 센서를 이렇게 이제 달아봤죠. 자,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렇게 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원래도 살짝 설치를 해봤습니다. 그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방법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, 작년에도 영상을 찍어 봤지만은 또 올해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 봤습니다. 요즘같이 이렇게 추울 때는 좀 도움을 많이 받죠. 오늘은 전기 간접 가운데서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